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싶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 따라할게요. 서로 사랑해요. 다시 한번 따라할게요. 서로 사랑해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먹는 사람은 먹지 않는 사람을 업신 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사람은 먹는 사람을 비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도 받아들이셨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삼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들! 설날 재밌게 잘 보냈나요? 지금은 전도사님이 하나님에게 속한 우리들이라는 제목으로 친구들과 말씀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아요. 지금은 그림 그리기 시간이에요. 예쁜 꽃과 풀, 나무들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데 투닥투닥, 투닥투닥 다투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니야, 내가 그리는 방법이 맞아. 아니거든, 내가 그리는 방법이 최고거든. 어? 친구들이 자기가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최고라며 서로 투닥투닥 투닥투닥 다투고 있네요. 예쁜 꽃이랑 풀을 그리려면 이 색연필로 그려야 부드럽게 그릴 수 있지. 아니거든. 사인펜으로 그려야 색깔이 아주 진하게 그려진다고. 아니, 아니, 둘 다 틀렸어. 이렇게 물감을 이용해서 붓으로 그려야 진짜 그림이라고 할 수 있지.
친구들이 내가 그리는 방법이 최고라며 싸우고 있네요. 어떤 방법으로 그려야 최고 멋있는 그림이 될 수 있을까? 오, 지금 내가 제일 잘 그리는 방법이라며 투닥투닥 싸운 친구들처럼 로마 교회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최고로 잘 믿는다며 투닥투닥 다투고 있대요. 대체 무슨 일인 걸까요? 함께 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니까 고기를 먹지 않을 거야. 무슨 소리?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니까 고기도 잘 먹고 채소도 잘 먹어야지. 로마 교회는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모두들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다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로마 교회 사람들은 내가 더 하나님을 잘 믿어. 아니야, 내가 더 하나님을 잘 믿어. 하면서 매일매일 투닥투닥 다퉜어요. 이 교회의 소식을 들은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각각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다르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세요. 우리는 모두 생김새와 목소리, 또 사는 곳과 좋아하는 음식이 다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넓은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도 하나님처럼 넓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해야 해요. 바울의 편지를 받은 로마교회 사람들은 서로가 어떤 모습인지, 얼마나 다른 모습인지 알게 되었고 함께 어울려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로마교회 사람들은 내가 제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방법은 내가 최고라고 얘기하다가 결국은 투닥투닥 싸우게 되었어요. 로마교회 사람들은 어떤 방법이 최고라며 싸웠나요?
고기를 먹지 않는 방법이 최고야. 아니야. 고기랑 채소를 골고루 먹는 게 최고야 하면서 싸웠어요. 이 모습을 본 바울은 속상해하며 편지를 썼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뭐였나요? 고기를 안 먹는 방법이 최고랍니다. 했을까요? B. 아니에요. 바울은 서로 사랑하라고 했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서로 사랑해요. 잘했어요. 고기를 먹든 고기를 먹지 않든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로마 교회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같으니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아까 그림 그리는 방법이 내가 최고라며 싸웠던 이야기 기억하죠? 과연 무엇이 그림을 제일 잘 그리는 방법일까요? 답은 색연필로 그리는 것, 물감으로 그리는 것, 사인펜으로 그리는 것 모두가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이에요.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 마음, 노력이 중요한 것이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노래로, 춤으로, 글씨를 써서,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방법이더라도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최고라며 서로 다투지 않고 서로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노래, 춤, 그림?
어떤 것으로 표현하든 그것은 바로 최고의 방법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내가 최고야 하면서 다투는 것 대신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모두 똑같아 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최고로 표현하며 서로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기도 손, 기도 눈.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최고라며 다툰 로마교회 사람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서로 사랑해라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최고로 표현하며 서로 사랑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유치부 친구들. 즐거운 설 명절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배 잘 드렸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너무 보고 싶네요. 전도사님이 오늘 전할 유치부 소식은요. 첫 번째, 유치부 주일 예배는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드려요. 미리 예배를 준비하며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두 번째, 새소망 영상 챌린지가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예쁘고 멋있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전도사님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세 번째, 유치부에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교회에서 직접 만나 인사하지 못해서 영상으로 친구가 인사를 보내왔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새로운 친구를 소개할게요. 나와주세요.
난 일곱 살 전다니엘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은 몬스터 트럭이 있지. 장난감 로봇도 좋아하고 에반킨을 좋아해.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콜라젤리랑 콜라 사탕이야. 그리고 난 나한텐 동생이 두 명 있지. 첫 번째 수연, 두 번째 전사맨. 안녕 친구들. 유치부 영신교회에서 만나자. 안녕.
우와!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정말 환영해요. 교회에서 만나게 되면 다니엘 친구에게 반갑게 인사해 주기로 해요. 네 번째, 다음 주 주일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일 층 대예배실에서는 일곱 살 친구들의 수료 예배가 진행됩니다. 영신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생중계되니까요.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다음 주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이 시작돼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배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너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